안녕하세요. 정영미의 인형 이야기
차하니 왔어요.
어, 하니 반가워요.
선생님, 저 궁금한 거 있어서 왔어요.
우리 하니 뭐가 궁금해요?
음, 엄마 아빠랑 섬에 놀러 갔다 왔어요.
어, 섬에 놀러 갔다 왔어요?
배 타고요.
아, 배 타고요?
그런데 사람들이요, 아이스크림 먹다가 바다에 봉지를 버려요.
아이스크림 먹다 바다에 봉지를 버려요?
그리고 음료수병도 버리는 거 봤어요.
아, 음료수 병도요?
바다는 넓으니까 쓰레기를 바다에 버리는 거예요?
아니, 안 돼요. 큰일 나요.
왜요?
그거 우리가 쓰레기 버리면은요, 그게 다시 우리가 먹게 될 수도 있어요.
어떻게요?
선생님이 바다에서 있었던 이야기 하나 들려줄 거예요. 그 이야기 보고 선생님하고 같이 이야기 해볼까요?
아, 네, 좋아요.
우와, 맛있겠다. 음, 이거 다른 친구들이 먹기 전에 내가 다 먹어야지. 꿀꺽. 음, 맛있다. 또 있네. 꿀꺽. 음, 여기도 있다. 꿀꺽. 음, 맛있어, 맛있어. 진짜 맛있어. 와, 맛있다, 맛있어. 와, 잘 먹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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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내가 다 먹었어. 와, 배부르다. 이제 놀러 가야지. 아, 배도 부르고 이제 한숨 자볼까? 어, 어, 왜 배가 아프지? 어, 배 아파, 배 아파. 배가 아프다, 배가 아프다. 덩치 살려, 덩치 살려. 덩치 좀 살려주세요.
어, 덩치야, 왜 그래?
나 배 아파.
배가 아파?
너무 많이 아파.
아프다고?
아파, 아파, 아파.
잠깐만 기다려. 내가 문어 할머니 모셔올게.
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 아프다. 어, 아파, 아파, 아파.
아, 덩치야, 무슨 일이야?
아파요, 아파요.
아이고, 좀 가만히 있어봐라.
아프다.
아이고, 좀 가만히 있어봐. 아이고, 이거 배에 뭐가 잔뜩 들었네. 아예 보거라. 아이고, 이런 쓰레기가 가득 찼네. 자, 잠깐만. 자, 엎드려 보거라.
툭, 툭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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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, 툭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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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.
아이고, 덩치야 봐라. 이런 쓰레기들을 잔뜩 먹었으니.
어, 이거 쓰레기예요?
아이고, 그래. 사람들이 바다에 이런 쓰레기를 버리니 우리 물고기들이 아플 수밖에. 다른 애기 물고기들이 못 먹게. 자, 우리 모두 이걸 치우도록 하자.
네, 할머니.
자, 여기 봉지에 담도록 하자. 자, 잘 들고 있거라. 자, 이거 이제 깊고 깊은 바닷속에 갖다 우리가 꼭꼭 숨겨두도록 하자. 다른 아기 물고기들이 못 먹게.
네, 할머니.
가자!
하니야, 이야기 봤지?
어? 그럼 우리가 버린 쓰레기를 물고기들이 먹어요?
어, 물고기들이 먹지. 막 거북이가 빨대 꽂힌 거북이도 있잖아.
와, 진짜요?
그 빨대가 상하지 않기 때문에 거북이는 평생을 그렇게 빨대를 꽂은 채로 살아가기도 한대.
와,
그리고 아까 덩치 어떻게 됐어?
쓰레기 먹어서 덩치 큰일 날 뻔했어요.
문어할머니 아니면 큰일 날 뻔했잖아.
맞아요.
그래서 어린 물고기들이 그게 뭔지 모르고 먹을 수도 있고 큰 물고기도 먹을 수 있어. 그리고 그 물고기를, 쓰레기 먹을 물고기를 우리가 먹을 수도 있어.
아! 진짜요?
그래.
어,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우리가 쓰레기를 버릴 때 정말 잘해야 돼.
어떻게 잘해요?
분리수거 잘해야 되고, 요즘 코로나 때문에 일회용품 많이 쓰지.
네.
그것도 되도록이면 줄이도록 노력해야 돼.
에이, 근데 그거 나 하나 안 쓴다고 무슨 환경이 지켜져요?
아니지. 나 하나부터 시작하면 그게 모아져가지고 우리 지구의 생명이 뭐 일 초부터 시작해서 일 분, 한 시간, 막 이 뭐 하루, 한 달, 일 년 이렇게 늘어나는 거야.
와! 그럼 이 한이도 실천할 거예요.
뭐?
쓰레기 아무데나 버리지 않기, 분리수거 잘하기, 그리고 일회용품 안 쓰기.
어, 하니 그거 할 수 있어요?
그럼요. 난 차하니니까 여러분도 함께해요.
뭐?
우리 환경 지키기 약속해요.
와, 여러분들도 함께 해줄 거야.
도와주세요. 우리의 환경을 지켜주세요. 우리 환경 지켜주세요.